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어댑터 토큰으로 이제 빗썸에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이백오억대, 현재 가격 육 점 팔 원입니다. 자, 고가 보실게요. 칠 점 육 원, 그리고 지금 조정을 맞이해서 자, 육 점 팔 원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자, 일단 요 근래 거래량이 터질 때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과매수 상황이기는 하지만요. 어때요? 쭉쭉쭉쭉 자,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 상승과 하강의 파동 안에 먹거리가, 그쵸? 이제 오고 있습니다. 자, 빗썸 상장 비율이 구십육 퍼센트예요. 네, 세력 코인 맞습니다. 현재 일 번 차트 분석, 이 번 호재 파악, 삼 번 저희 회사에서 찾은 정보, 이 세 가지 통해서 세력의 움직임 파악해서 목표가 타점 잘 잡아서 올라탈 겁니다. 일단 어댑터 토큰 고점에서 물리셨던 분들, 그러니까 올해 예전의 고점 이십이 년 뭐 이때는 생각을 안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때 뭐 백 원 이상 이게 이때 막 몇백 원대 이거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 백 원대 이상 생각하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백 원대 이상은 아예 의미가 없어요. 지금 육 원이에요. 육 원. 자, 옛날에 고점에 물리셨던 분들은 죄송하지만 의미가 없으니까 생각을 안 할게요. 현재 위주로 일단 보겠습니다. 이십삼 년 기준으로 이십 원 미만 십구 원에서 이 정도에서 물리신 분들이 기회가 없지 않은 상태죠. 이제는 일단 현재 상승세를 본다면요. 특히 요즘 불장하고 호황기를 타고 거래량이 심상치 않은데 고점대를 보시면 어때요? 오 원대, 육 원대, 칠 원대 이렇게 딱딱딱딱 우상향을 보이고 있어요. 중간중간에 맞는 이 단기 조정들이 있긴 하지만 지금 이건 생각을 안 하겠습니다. 자, 이 상승과 하강의 파동에서 이 타점을 만들어주고 있다는 거죠. 일봉, 일봉 위주로 보신다면 현재 고점대지만요. 한 시간 봉으로 보면 저점 매수 타점이 오고 있습니다. 어댑터 토큰 이 자, 지금 칠 점 육 원까지 갔다 육 점 팔 원까지 왔는데 대, 대략 일 원 차이, 그러니까 영 점 팔 원 차이라고 보면 일 원 차이라고 일단 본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아주 중요한 코인입니다. 이 불장에 이더리움 관련 코인인 만큼 호재가 없지도 않아요. 일단 비트코인 일억 돌파하고 함께 지금 이더리움 관련해서도 덴쿤 업그레이드 이슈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이더리움이 이 확장성 속도 고질적인 문제였어요. 확장성이 너무 너무 덜하다. 속도, 속도가 너무 미지, 미진하다. 이 부분에 대해서 삼월 십사일 오늘자부로 덴쿤 업그레이드라고 해서 제대로 업데이트를 업그레이드를 했단 말이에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관련 코인들의 호재가 나쁘지 않잖아요. 이 어댑터 토큰 관련해서도 그래요. 이더리움 관련 코, 이 이더리움 기반의 코인이기 때문에 호재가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은 칠 원, 칠 원을 뚫었다는 거죠. 이제 다시금 팔 원 뚫고 일단 십 원대까지 보고 난 다음에 이십 원대까지 보겠죠. 십구 원대까지 물리셨던 분들 희망이 있습니다. 이 어댑터 토큰 관련 다른 호재 궁금하신 분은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 문자 일 보내주시고요. 제일 중요한 거 물리신 코인이 있으시면요 편하게 보내주세요. 솔루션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댑터 토큰으로 진짜 지금 만약에 해결이 안 되면요, 지금 당장 수익이 안 나온다면요, 일단 홀, 홀딩 하셔야 되는 경우라면 홀딩한 상태로 다른 알트코인으로 해결책을 솔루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희가 파악한 호재대로라면요, 업무 협약 관련 이슈도 그렇고 굉장히 상승이 예상이 됩니다.
목표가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 문자 일 보내주세요. 추가 매수 분할 매수 매수, 매도 진입 타점 알려드립니다. 이십 년 경력의 투자 전문가들이 함께합니다. 저희 회원님들 주식의 주자 코인의 코자도 모르셨던 분들 오셔가지고 천천히 공부하면서 투자하고 계시고, 저희 소통방 오시기 전에 물리셨던 분, 그러니까 손실 보신 부분에 대해서 정리를 해놨거든요. 그리고 저희 소통방 오셔서 수익 보신 부분까지 같이 보여드릴게요. 저희 회원님들 사이버 커넥트, 미나, 이더리움, 비트코인으로 이제 손실을 보셨는데, 저희 소통방 오셔서 리플, 페페, 솔라, 웨이브, 매직, 샌드박스, 토르체인 등등으로 이십 퍼센트대, 플로우 오브스, 플렉스쉐어로 삼십 퍼센트대, 에프티티, 텔러 등으로 칠십오 퍼센트, 백삼십 퍼센트대까지 이렇게 다들 수익을 보셨다는 거. 저 와서 보시면 아실 거예요. 저희 소통방 와서 보시면 무료입니다. 언제든 오셔도 되고 나가셔도 되고 그냥 놀러 온다고 생각하시고 편하게 오셔도 좋습니다. 수익을 계속 스스로 이렇게 다들 회원님들께서 이렇게 인증을 해주고 계시고 정보 공유를 하고 계시고, 주식의 주자 코인의 코자도 모르셨던 분들도 많이 오셨어요. 나도 아무것도 모르겠다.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 문자 일 보내주세요. 물리신 코인 보내주셔도 되고요. 항상 저희 세력들의, 저희가 세력들의 움직임 잘 정보 발, 발빠르게 잘 캐치해서요. 뭐 지금 이더리움 관련 이티에프 이슈도 아, 이제 앞으로 남아있고, 미국 대선 관련해서 예를 들어 트럼프 후보 같은 경우가 당선이 되면 나는 이제 코인 관련해가지고 굉장히 호전적인 뭐 이렇게 정책을 펴겠다 이런, 이런 말들도 있잖아요. 이런 정보 언제 공부하실 거예요? 저희가 다 공부해서 발까, 발빠르게 개별적인 솔루션 만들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